지금 제 옆에는 비상교육의 인사를 담당하고 계신 한 분이 계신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비상교육의 인사를 담당하고 있는 이지연 CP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비상교육의 채용에 대해 많은 정보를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옆에 채팅방에도 실제 채용을 진행하고 있는 팀원분들이 스탠바이하고 있는데요. 영상 보시다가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언제든지 채팅으로 빠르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지연 CP님과 함께 저희 비상교육 온라인 채용 설명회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비상교육은 어떤 회사인지 설명부터 부탁드릴게요.
비상교육은 우리는 남다른 상상과 혁신으로 교육 문화의 새로운 전형을 만들어 모든 이의 행복한 경험과 성장에 기여한다 라는 것을 저희의 존재의 이유, 즉 미션으로 하고 있는데요. 비상은 행복한 직원이 만드는 제품과 서비스가 곧 고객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스스로 선택한 일이 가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조직 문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결정을 존중하고 가치를 부여할 수 있는 분이라면 저희 회사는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저희 비상의 조직 문화를 대표하는 것은 모든 비상인들이 함께 모여서 만든 핵심 가치, 우리의 믿음 7가지인데요. 전 구성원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합의하여 도출한 핵심 가치이기 때문에 이보다 더 비상의 조직 문화를 잘 설명할 수 있는 말들은 없을 것 같습니다.
보통 핵심 가치라고 하면은 만들어져 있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핵심 가치를 비상인 구성원이 직접 같이 만들었다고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2018년도에 20주년을 맞이하여서 전 직원이 한 군데 모여서 투표를 통해서 결론을 낸 7가지 믿음입니다.
핵심 가치까지 직접 만드는 회사. 아, 이거 구성원 생각 당연히 한다라는 느낌인데요?
그래서 저희 비상을 만들어 온 사람들과 저희가 앞으로 바라는 사람들은 혁신을 즐기는 리더, 성숙한 소통을 하는 리더, 프로의식을 갖춘 리더입니다. 각각의 키워드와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단어들을 살펴보신다면 강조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쉽게 파악하실 것 같은데요. 네, 구직자분들께서 내가 지원하려는 회사와 본인의 가치관이 일치하는지 알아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되신다면 자기소개서나 면접을 조금 더 쉽게 풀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비상교육은 특별한 명칭의 조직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Company, core group, core cell 이렇게 명칭을 하고 있는데요.
네.
교육 시장도 굉장히 빠르게 변하기 때문에 저희가 신속한 대응이 필요해요. 근데 기존의 본부나 실과와 같은 조직 구조에서는 부서별 역할에 대한 고정관념 때문에 유연한 조직 구성 및 대처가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변신 합체 로봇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호.
만화에서 보실 때 로봇들이 변신하고 합체하는 순간 동안엔 악당들이 기다려주죠.
그렇죠.
네, 근데 실제 기업에서는 변화를 기다려주지 않기 때문에 빠른 변신과 합체를 위해서 조직 구조를 유연하게 바꾸었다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비상교육이라서 그런지 제 수준에서도 바로 이해가 되는 방식입니다.
<laughs> 네.
네, 실제로 우리가 시장과 그리고 환경을 해석하고 발빠르게 대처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조직 구성을 만들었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과감한 변화일 수도 있는데요. 멋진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비상교육하면 완자, 오투, 한끝과 같은 학창시절 학습 교재와 교과서를 많이들 떠올리실 거예요.
맞습니다. 제가 완자, 오투 이런 거 다 풀었었거든요.
저희 고객이셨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저도 1세대입니다.
혹시 푸셨나요? 그렇군요.
<laughs> 이렇게 저희 비상은 출판사업 기반으로 성장을 했고 지금은 edu 플랫폼 제공, 콘텐츠 해외 수출까지 다양한 사업 분야로 진출을 하고 있는데요.
네.
저희 비상교육은 복리후생이 굉장히 많다고 유명한 기업인데요. 너무 많아서 제가 다 설명을 드릴 수는 없고 가장 중요한 5가지 정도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비바 힐링, 그리고 비바 모닝, 비바 런치, 그리고 교육문화 활동비를 지원하는 제도가 있고요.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의 휴식을 책임질 안식휴가 제도도 갖고 있습니다.
비바라는 표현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런 단어를 좀 많이 쓰게 된 배경이 있는 건가요?
네. 구성원들의 성장과 가치를 중요시하는 회사인데요. 앞에 B는 비상이고요. 뒤에 바는 value의 앞에 두 글자를 딴 거예요. 그래서 비상의 가치라고 해서 비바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